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 제주은행 가지고 왔고요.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월 25일에 9,500원 이하의 매수에서 14,000원까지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현 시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수익이 가능한 건지 아니면 내일이라도 갭이 떴을 때 팔아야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저희가 수익을 냈다는 부분 또한 여기 보시게 된다면 1월 25일 장 전에 그 당시 문자 주셨던 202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보시게 된다면 1월 25일 이 시점에 9,500원 이하에 저희가 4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히 있었고요. 단기 스윙 종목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4,000원까지 손절가 이탈 없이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저희가 50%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온 것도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제주은행에 대해서 앞으로 대응 방법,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현재 재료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는지 제가 투명하게 모두 이야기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되는 계좌에서 가장 속썩이고 있는 비중이 크다던가 손실률이 커서 가장 속썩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이야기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직까지 절대 매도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14,000원 구간대, 저희가 오히려 매도를 했던 이 목표가가 현재 지지라인이 될 수 있는 가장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14,000원이 깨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홀딩 유지하면서 수익 노려보시면 되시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신다면 제가 제주은행에 대해서 최근 상승하는 이유인 기업 value-up 프로젝트 일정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요. 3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핵심 재료 기사가 남아있는 부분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현 시점 이 일정들에 대한 변동이 만약에 생긴다면 앞으로 어떻게 손절가를 잡고 목표가는 또 어디로 바꿔야 되는지 제가 매매 전략에 대해 모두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현재 제주은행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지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대응이 어렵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제주은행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계좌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 종목 이름과 매수 평단가 함께 보내주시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간략하게 대응 방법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제주은행뿐만 아니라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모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 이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말로만 단순히 드리는 게 아니라 이번 1월 25일에 매수했던 제주은행뿐만 아니라 최근에 크게 갔던 핵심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투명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